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성도님들과 함께 정오의 자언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언서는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매일 묵상하는 책이기도 한데요 그자언의 의미는 국어 사전에 보게 되면 가르쳐서 훈계하는 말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 헬라 원어의 의미 속에는 이 간결한 격언, 이 다른 어, 의미로 정의를 하는데 어, 결국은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어, 이러한 교훈들을 간결하게 정리해서 기록한 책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어, 오늘부터 당일에 해당하는 날짜에 해당하는 장을 함께 읽고, 그러니까 1일은 1장, 2일은 2장을 저와 함께 읽고, 오후에 다시금 자신의 일상의 삶에 적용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다른 내용은 참가하지 않고, 제가 매일의 장을 읽고, 또 기도하고, 마치는 그러한 순서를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1일이기 때문에 1장을 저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언 1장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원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하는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머리 아름다운 관이요내 목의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어, 수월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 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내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며, 어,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헌일개권을 그들이 가만히 엎드리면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리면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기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바라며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도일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막을 없인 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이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 하리라 아멘. 네 오늘 살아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함께 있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1년도를 시작하고 새해 자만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읽고 들을 때그 심령에 꼭 필요한 말씀이 담겨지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 하루 남은 시간 동안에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삶의 지혜를 얻고 일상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성도님들, 오늘 하루 남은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